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오는 전 서버 공방전과 공성전 누적세금에 관련된 내용 알아보도록 하죠. 제일 첫 번째로 아리에 서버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리에 서버 같은 경우는요, 공방전과 공성전 모두 다 라이브 길드가 접수를 했네요. 와, 누적세금이 여러분들 13만 79루비네요. 타스카 서버에 도착을 했습니다. 공방전과 공성전 모두 다 바이탈 길드가 접수를 했고요. 누적세금은 24,627루비입니다. 알베르 소식입니다. 공방전과 공성전 강한 식구들 길드가 접수를 했고요. 누적 성세금은요 21,388루비네요. 이사벨 서버에 도착을 했고요. 공방전과 공성전 단속반 길드가 접수를 했네요. 누적 성세금은요 23,748루비고요. 페트라 소식입니다. 갱스터 길드가 공방전과 공성전 모두 다 접수를 했네요. 누적 성세금은요 17,391루비고요. 펠릭스에 도착을 했고요. 다르베가온 스네이크가 아이바우와 공성전 같은 경우는 리마 길드가 접수를 했네요. 누적 성세금은요 26,175루비입니다. 트라바 서버 현황은요, 다르베가와는 꼰대 길드가, 아이바흐는 강철이라는 길드가, 공성전 같은 경우는 꼰대 길드가 접수를 했네요. 누적 성세금은요 37,047루비고요. 키노스 서버 같은 경우는요, 연합길드가 공방전과 공성전 모두 다 접수를 했고요. 누적 성세금은요 38,630루비입니다. 라우케 서버 도착했습니다. 헨신길드가 공방전과 공성전 모두 다 접수를 했네요. 누적 세금은요 11,448루비고요. 카리스 현황입니다. 국대길드가 공방전과 공성전 접수를 한 상황이고요. 누적 세금은요 21,685루비네요. 이지케 서버에 도착을 했습니다. 7기사 길드가요 공방전과 공성전 모두 다 접수를 했고요. 누적 성세금은요 25,128루비입니다. 샤린 서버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어게인 길드가 공방전과 공성전 꾸준하게 접수를 하고 있네요. 누적 성세금은요 40,266루비고요. 헬락 서버 역시 오프 길드가 어느정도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공방전과 공성전 모두 다 오프 길드가 접수를 했고요. 성세금 같은 경우는요 21,219루비네요. 마지막 라콘 서버에 도착을 했습니다. 공방전 같은 경우는 개판후 분전 길드가 접수를 했고요. 공성전 같은 경우는 펠릭스 스네이크 길드가 접수를 한 상황입니다. 누적 세금은요 74,395루비네요. 전 서버 용캐들이 모여있는 아리에 서버뿐만 아니라 핫한 서버 한두 곳 빼고는요 모두 다 비슷한 흐름대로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안정된 느낌으로 사냥 위주로만 돌아가는 서버가 있는 반면에 PVP 형식으로만 돌아가는 서버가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 서버 이전이라든지 용캐들이 얼로 집중되냐에 따라서 서버 판도가 조금 달라지겠지만요, 아직까지는 고정적으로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누적 세금에 관련된 부분 1위 서버는요 아리에 서버고요 13만 79루비고요. 2위는 라콘 서버 74,395루비입니다. 3위는 샤린이고요 40,266루비고요. 가장 적은 누적 세금은요 라오케 서버입니다. 11,448루비네요. 자, 그러면요 전 서버 공방전과 공성전 누적 세금에 관련된 내용 오늘 여기서 한번 맞춰보도록 하고요. 좀 더 다양하고 즐거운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바이염.